아이유님 모시겠습니다. 안녕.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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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뭔가 느낌일지 모르겠는데 좀 사랑스러워요. 사랑해요. 느낌인지 모르겠는데 조금 처음 뵙는 분들이 좀 계신 것 같은 이 무대 인사에서. <laughs> 처음으로 이 영화를 보러 오신 분 계신가요? 처음 봤어, 처음 보러 왔어, 처음 왔어. 그러면 지금 설렘과 기대감이 좀 있으실 것 같아요. 저는 근데 아직 영화를 못 봤거든요.
같이 봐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오늘 보시고 후기를 좀 남겨주시면은 제가 주말 끝나고 나서 여러분의 후기를 좀 찾아보고 저는 어떤 선택지로 이 영화를 즐길 건지 마음의 결정을 하려고 하니까요. 재밌게 보셨으면은 저기 후기를 좀 짧게라도 좋더라, 여기 영등포 어디 좋더라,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남겨주시면 제 선택에 도움이 크게 될 겁니다. 감사해요. 자, 재밌게 보시고 저희가 짧고 이렇게 소소하게 이벤트를 준비해봤어요. 추첨해서 여기 계신 세 분께 소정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laughs> 무슨 저기 손에 무슨 일이 생긴 건지 자꾸 아이를 뽑네요. 아이열. 아이열. 아이 해주셨어요. 아이열. 그런가 봐. 제가 아이유라서 자꾸 아이를 뽑는 걸까요? <gasps> 대박. 아이열의 1번. 오! 그래서 1, 1 이렇게 뽑았어. 축하드려요. 축하해요. <laughs> 자, 올라가신 동안 새해 소망 한번 크게 외쳐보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이열 1번의 새해 소망 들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laughs> 건강하고 무탈한 한 해 보내시기를. 자, 그리고 뭐야? 또 아이를 뽑았네요.
다시!
아, 이거는 근데 세 분의 딱 적이니까 아, 이거는 좀 다양함성을 위해서 제가 아마 내려놓고 그대로 뽑지 않았나 싶어요.
다시! 다시.
여기서 만약에 아이가 또 나오면 그냥 아이로 가겠습니다.
지열! 지열!
B열! <laughs> B열 반응 좋습니다. 자, B열에 한 분. 자, 과연 15. <laughs> 맞아. 본인이세요. 자, 머리 위로 큰 하트 보내주세요. 자, 여기 있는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한번 해주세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이거 주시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감사해요. 제가 다 받을 수 없어서 죄송해요. 마지막으로 한 분, 마지막 한 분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CR!
과연
F열! F열!
오, 아, 감사합니다.
F! F!
와,
아, 또 I예요?
드디어 나왔다.
CR!
A열. 저 A 처음 받아보네. 근데 제가 방금 뽑으면서 와, A열이 만약에 내가 뽑히면은 이거 뭔가 저거 좋은 뭔가 느낌이다 라고 했는데 A열이 딱 뽑혔거든요. 저 말고 A열 지금 계신 분들 중에 아무나 돌아가시는 길에 로또라도 한 장 사세요. 지금 뭔가 기운이 좋았습니다. A열에 5번. 와우! <laughs> 축하드려요. <laughs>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세 분의 당첨자를 한번 뽑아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단체 사진을 찍을 거예요. 어떤 원하는 포즈 있으세요?
방아들기!
아!
방아들기!
널, 뭐지? 널 위해 찰칵 아닌데? 예뻐요 찰칵. 그래, 예뻐요 찰칵 좋은데 예뻐요 찰칵 하나. 그리고요.
방아들기!
그건 뭐예요? 이게? 이 왜 체리피스?
체리 꼭지!
약간 이렇게 두 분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렇게 체리피스. 자, 그리고 체리피스 하나. 그리고 또 우리 여기 계신 아버님께서 하나 포즈 추천해 주시겠어요? 이렇게 따님이랑 같이 오셨대요. 이렇게 할까요? 네, 그러면은 이렇게 부녀 위에나 두 분께서 오셨는데 이렇게 할게요. 자, 그러면은 그래도 우리 럭키 한번 해야지. 이거 한 번만 받아주실래요? 감사합니다. 자, 이거 이따 마지막에 해줄게. 자, 지금 그러면은 처음에 자, 됐어요, 됐어요. 자, 예뻐요 찰칵이랑 체리피스 하나랑 그리고 볼하트 3개 할게요.
네!
좋아요, 좋아요. 여러분 그러면 이 설레는 마음 그대로 콘서트장에 실제로 왔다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봐주시면 좋겠어요. 우리 이거 요거 만들어 오신 거예요? 여기 이거를 들고 삐진핀 표정 해줘야 돼요? 어때요 지금? 제가 그러니까 아, 이, 예, 이응이 된 건 거죠? 이응처럼 보이네요. 저 머리띠 때문에 약간 이렇게 하고 삐진핀 표정 이렇게
왼쪽도 봐주세요. 왼쪽!
멘트도 뭐라고 하는 거야?
오른쪽, 오른쪽.
영화 보러 안 온다고? 나 콘서트 찢었는데. 어? 영화 보러 안 온다고?
여기도!
나 콘서트 찢었는데? 안 온다고? 우리 되게 재밌는데?
손 한번 내려주세요.
손 한번 내려.
반대편도!
감사합니다. 가지래요. 아, 고마워. 아유, 이렇게 편지를. 노래 한 소절 해달라고? 노래. 어? Unlucky?
오!
첫 가사가 뭐더라? 글을 쓰고 사랑해야 하는 건 아냐. 하루 정도는 행복하지 않아도 아니잖아.
그냥 앉으세요.
행복하지 않아도 괜찮아. 그럼에도 역시 완벽하군 나의 여인.
와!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해요.
바이 바이.
언니! 언니, 편지 한 번만!